자, 문제를 풀겠습니다. 원이 있고요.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길이는 사, 육, 팔 이렇게 됩니다. 각 B는 둔각이다. 이 삼각형 넓이가 이렇게 됐을 때 씨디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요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두 변 곱하기 사인 B인각, 이분의 일 두 변 곱하기 사인 B인각. 이십사를 이로 나누면 십이가 되죠. 그 값이 팔 루트 이다. 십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요. 사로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각 B는 둔각이라고 그랬습니다. 둔각이면 이 사분면이죠. 사인이 삼분의 이 루트 이, 제곱하면 구, 제곱하면 팔, 제곱하면 일. 왼쪽으로 갔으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그럼 코사인 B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. 자, 이 길이를 알고 싶다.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하면 되겠네요. 이 길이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. 코사인 법칙으로 에이씨 구할 텐데, 에이씨 제곱은 이것저것 더하기 이것저것 빼기 두 배 이거 이거 코사인 B. 코사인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죠? 십육, 삼십육, 마이너스 이, 사, 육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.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되고요. 약분하면 이가 돼서 이, 사, 이 하면 십육, 십육, 십육 더하면 삼십이, 삼십이를 더하면 육십팔이 되겠습니다. 자, 내접하는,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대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. 여기 여기 더해도 역시 백팔십 도. 자, 이번엔 이 길이 알았고 이 길이 구해야 되고 이 길이는 대각이니까 백팔십 마이너스 B라고 해서 코사인 법칙으로 역시 구할 수 있겠네요. 이거 제곱은, 자, 풀기 편하도록 씨디 길이를 X라고 합시다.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빼기 두 배 이거 이거 곱한 거에 코사인 D. D는 백팔십 마이너스 B고요. 얘가 그렇게 곱했을 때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 부호는 마이너스 그대로, 코사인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. 그 값이 육십팔이다. X제곱 마이너스, 어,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엑스 육십사, 육십팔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는 영 되고요. 분수가 귀찮으니까 삼을 곱합시다. 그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되고요. 인수분해할 때 얘는 삼 엑스와 x, 십이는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각선으로 곱해서 뺐을 때 마이너스 십육 되려면 이것만 가능하겠네요. 마이너스 십팔과 플러스 이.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육. 자, 길이가 음수될 수는 없죠. 그래서 x, 씨디 길이는 육이다.